이기선 사모의 쉬운 성경 이야기, 오늘은 유다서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서는 한 장으로 구성된 서신입니다. 아주 짧지요. 유다가 누구냐면요, 성경에 유다라는 이름이 또 널려 있어요. 그런데 이 유다는 예수님의 동생 유다입니다. 예수님 생전에는 예수님을 잘 믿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 보면 그때 유다도 예수님을 믿어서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공회의 좋은 지도자로서의 활동을 하게 되고 또한 순회 선교사와 선교사로서의 사역을 잘 감당하는데, 이때 유다가 어디에다 썼냐면 정확하게 여기에 보면 수신자가 누구라고 말하지는 않는데 유대교를 믿었던 그리고 그리스도로 개종한 그 공동체에게 쓴 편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공동체에, 이 교회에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문제냐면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교회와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문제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에 대해서 거짓 교사들에서 긴 경고와 질책으로 이어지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유다서인 것입니다. 유다는요, 정말 믿음으로 잘 싸우기를 권면하고 또한 이 유다서를 통해 오늘 우리가 이 글을 읽는 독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우리가 이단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우리가 배우는, 그리고 그들의 말로가 어떠한지를 우리는 유다서를 통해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이단들은 언제나 존재하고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단들은 세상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어디를 공격합니까? 믿는 공동체 들어와서 혼란스럽게 하고 그리고 그들을 교묘하게 꼬드겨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어 있어서 바른 진리 안에 서서 우리가 이단에 대해서도 분별하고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실력을 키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